임팩트 순간에 소리를 크게 내지르는 행위를 grunting이라고 합니다. 비단 테니스뿐만 아니라 다른 스포츠에서도 심심치 않게 들을 수 있는데요. grunting을 할 때면 빠르고 강하게 숨을 내쉬게 되는데요. 동시에 코어 근육이 수축하면서 상체를 안정적으로 고정해 공의 에너지를 효율적으로 전달할 수 있습니다. 이천십사 년 연구자료에 따르면 서브 시 소리를 내지르면 공의 속도가 사 점 구 퍼센트, 약 칠 킬로미터 정도 향상된다고 합니다. 이러한 효과는 테니스처럼 일순간 폭발력을 요구하는 스포츠에서도 발휘되는데요. 배드민턴, 복싱, 심지어 야구에서도 소리 지르며 에너지를 발산하는 선수를 목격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다 보면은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지요, 여러분. 풀리지 않는 일이 있지요. 이유를 알 수 없는 고난이 있지요. 여러분, 그때 소리를 한번 쳐보세요. 하나님 앞에 소리를 치는 거예요. 일어나 우리를 도우소서. 주의 인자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구원하소서. 아멘. 우리를 도우소서. 우리를 구원하소서. 소리를 쳐보라. 소리칠 때 그에게 힘이 살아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성경에 그러죠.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 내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부르짖으라는 말은 무슨 말이에요? 속삭이란 말이 아니에요. 소리치라는 거예요. 우리가 부르짖는 기도를 할 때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새 힘을 불어넣어 주는 줄로 믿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왕의 기도를 해라. 무슨 기도요? 왕의 기도. 이렇게 좀 해주십시오. 이렇게 해주기를 원하나이다. 신하의 기도가 아니라 왕의 힘을 믿고 명령하는 거예요. 우리는 만왕의 왕 되신 하나님의 자녀가 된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왕의 기도로 여호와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는 믿음으로 담대한 선언을 하는 거예요. 영적 기합을 넣는 거예요. 믿음을 선포하는 거예요. 있을지어다. 그대로 되리라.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더라. 내 인생은 잘 됩니다. 더 잘 됩니다. 계속 잘 됩니다. 그래도 힘들어. 그래도 살겠네. 그래도 살겠네. 아무리 힘들어도 살겠네. 영적 기합을 오늘도 놓고 승리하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